안녕하세요. BMW 카몬의 김찬호 주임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엑스 식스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엑스 식스는 지금 어, 역대급 할인이라고 할 정도로 지금 프로모션이 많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저랑 함께 차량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앞에 보이는 차가 엑스 식스 사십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고요. 어, 엑스 파이브와 다르게 이 차량에는 오 인승, 칠 인승 개념이 없고 전체 다 오 인승으로만 나오고 있는 모델입니다. 네, 기존 모델 대비 라이트 부분이 V자로 조금 더 세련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휠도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고 있고요. 엑스 식스의 경우에는 쿠페형 모델이다 보니까 뒤로 갈수록 내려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엑스 식스의 엉덩이입니다. 네, 누가 봐도 웅장한 모습을 하고 있죠. 시트도 보시게 되면은 지금 화이트 시트인데, 어, 엑스 식스의 경우에는 화이트, 블랙, 커피 이런 식으로 세 종류의 시트가 있습니다. 네, 안쪽으로 와봤는데요. 어, 제 키가 이제 백팔십팔, 이제 이 미터 조금 안 되긴 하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헤드룸이 조금, 헤드레스트가 조금, 네, 공간이 남죠. 주먹 하나 정도는 아니고, 네, 반 개 정도 들어간다. 네, 봐주시면 되고요. 어, 지금 저는 딱 허리를 붙여서 지금 앉아있는 상태인데도 지금 이 정도로, 네, 그래도 여유가 조금 있는 상태고요. 어, 좀 편안하게 앉는다 하면은, 어, 네, 주먹 하나는 충분히 여유롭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으로 왔는데요. 놀랍게도 스티어링 휠이 바뀐 게 전혀 없습니다. 네, 기존 모델하고 동일하다 보시면 되고요. 어, 가장 큰 차이점 같은 경우는 이제 전면에 디스플레이 요 부분이 많이 달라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제 기존에 이제 이용하시던 분들은 아이디 팔 점 오 이 모델을 이제 처음 보실 텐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물리 버튼들이 많이 없어진 느낌이에요. 보시게 되면은 버튼이 볼륨 조절 버튼, 이제 뒤로 가는 거, 앞으로 가는 거, 네, 비상깜빡이 당연히 있어야겠죠. 이제 성에 제거 앞뒤로 해서 존재하고요. 그것 말고는 물리 버튼들이 전부 다 이 디스플레이 화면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냉난방 키시는 것도 이쪽에서 키시게 되고요. 물론 온도 조절 같은 경우는 이쪽 하단 부분에 고정으로 되어 있어서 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옵션을 나가게 되면은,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쪽에, 네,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눌러주시면 통풍하고 이제 따뜻하게 하는 거, 이제 스티어링 휠 따뜻하게 하는 거, 이런 식으로 존재하고요. 다시 한번 끌려면은 이렇게 옵션으로 다시 들어가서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차량에 대해서 좀 익숙해지셔야지 조금 편하실 거예요. 지금 당장은 막 바뀌게 되면은 불편하신 점이 많이 있겠지만은 익숙해지시면 이게 더 좀 편한 부분이 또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비엠더블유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이제 ambient light가 좀 과하지 않고 우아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ambient light 같은 경우는 운행하실 때, 어, 빛이 반사돼서 조금 불편한 점도 많이 있는데, 어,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과하지 않게 들어가서 오히려 운행에 방해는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밑에 보시면은, 어, 엑스식스의 경우는 냉온 컵 홀더가 있습니다. 어, 냉온 컵 홀더라고 해서 어, 정말 차갑고 뜨겁게가 아니라 조금 더 차갑게 유지를 해주고 좀 더 따뜻한 걸 유지를 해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전시장 사람분들이 전부 다 퇴근하고 난 시간에 제가 찍고 있는 거니까, 어, 시간이 좀 많이 늦었어요. 예, 저도 이제 가정이 있는 사람이라, 예, 너무 좀 오래 있으면은 와이프도 이제 힘들어하고 하니까 이만 빨리 들어가 보고, 어, 다음에 좀 더 좋은 차량으로 이제 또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